여러분 안녕하세요. 구슬쌤입니다. Native는 뭔가를 강조해서 얘기하는 거를 되게 좋아하는데 우리가 뭔가를 강조하려고 할 때 가장 많이 쓰는 건 very, really 이 두 가지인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의 대화의 수준을 높여주는 약간 나의 영어 실력을 업그레이드 시켜주는 강조 표현 세 가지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very나 really 요걸로 강조하는 게 아니라 조금 더 세련되게 쓸 수 있는 강조 표현들이니까요. 집중해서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문제점을 정확히 찾아내다. 이 정확히 찾아내다라고 할 때 요거 어떻게 쓰실 건가요? Find out exactly 요렇게 쓰실 거죠. 자, find out exactly 요것도 틀리지 않지만 저는 여러분이 오늘 pinpoint 요걸 외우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pinpoint이라고 하니까 그 뾰족한 핀이 나와 있는 압정 같은 걸로 딱 꼬집어서 탁 찾아내는 거, 정확히 찾아내고 발견하고 알아내는 거 이런 느낌이 나지 않나요? 정확해요. 정말 좋은 강조 표현인데 이 pinpoint이란 표현은 사실 저는 회사에서 입에 달고 살았던 것 같아요. 제가 신입사원 때 미팅이나 프레젠테이션 같은 게 끝나고 나서 상사가 저에게 정말 지겹도록 했던 질문이 So what was your takeaway? 요거였는데요. Takeaway라고 하면 이 상황에서 내가 가져가고 싶은 것, 내가 배울 점, 가장 중요하다고 느낀 점을 takeaway라고 한다 그랬죠. So what was your takeaway? 그래서 너가 배울 점, 여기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느낀 점이 뭐야? What did you like most about it? 뭐가 가장 마음에 들었어?
What was your takeaway?
그렇게 물어봤을 때 정말 딱 한 가지의 takeaway나 내 마음에 가장 들었던 점을 딱 하나만 꼭 집어서 얘기할 수 있으면 좋겠지만 그러지 못할 때가 있잖아요. 그때 쓸 수 있는 표현. It's hard to pinpoint just one thing. 여러분, 요거는 문장을 통째로 응용해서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It's hard to pinpoint just one event. 딱 한 가지 이벤트만 딱 꼬집어서 얘기하기 정말 어려운데요. It's hard to pinpoint just one cause. 딱 하나의 이유만 딱 꼬집어 얘기하긴 정말 힘든데요. 그래서 상대가 나에게 뭔가를 질문했을 때 딱 꼬집어서 하나만 얘기하기 어려울 때 그때 pinpoint가 빛이 발합니다.
I mean, it's hard to pinpoint one event.
It's really hard to pinpoint just one thing.
구슬쌤 수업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게 뭐야? 라고 누가 물어봤을 때 um, It's hard to pinpoint just one thing. 딱 하나만 딱 꼬집어 얘기하긴 되게 어렵다. 좋은 점이 많아서 <laughs> 뭐 이렇게 또 쓰면 되게 좋겠지만 어쨌거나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 정말 너무나도 좋은 점이 많거나 하나의 계기라고 딱 꼬집어 얘기하기 어려울 때 It's hard to pinpoint 대상이라고 얘기해 주시고 그 다음에 이어서 여러분이 여러 가지 이유나 아니면 마음에 드는 점들이나 이런 것들을 덧붙여 주시면 되겠죠.
It's hard to pinpoint one cause.
이 외에도 내가 목표로 하고 있는 시기나 시점을 얘기할 때도 응용할 수 있는데요. It's hard to pinpoint exactly when it's going to happen, but we're aiming for some time in May. It's hard to pinpoint exactly when it's going to happen. 그게 정확히 언제쯤 일어날지 딱 꼬집어 얘기하긴 어렵지만 but we're aiming for some time in May. 오월 언제쯤을 우리가 목표로 잡고 있어. Aim for, shoot for 똑같이 쓸 수 있다 그랬습니다. We're aiming for some time in May. We're shooting for some time in May. 똑같이 쓸 수가 있어요. 뭔가를 목표로 하여 나아가다.
It's hard to pinpoint precisely when this happened.
자, 근데 한치의 오차도 없이 뭔가를 정확히 딱 집어 얘기하기, 딱 꼬집어 얘기하기 어렵다. It's hard to pinpoint. 이거를 평상시에 가장 쉽게 쓸 수 있는데 그렇다고 해서 pinpoint, 이게 긍정적인 상황에 쓰이지 않는 건 아니에요. 누군가가 뭔가를 정말 딱 꼬집어 정확히 얘기했다는 거를 강조하고 싶을 때 그때 pinpoint를 쓰시면 돼요. He pinpointed the things we need to work on. 우리가 개선해야 될 점들을 그가 딱 꼬집어 얘기해 줬어. 정말 쪽집게처럼 딱 꼬집어 얘기해 준 거예요.
Pinpointed some very specific areas of improvement.
두 번째, 심각성. 여러분, 심각성의 심각, 이 단어를 듣자마자 뭐가 떠올라요? 심각은 serious, 요게 떠오르죠. 자, 그럼 심각성, seriousness, 요것도 맞지만 여러분이 저는 gravity, 요것도 써줬으면 좋겠어요. Gravity, 이 근사한 단어를 중력이라고만 외우시면 쓸 데가 많지가 않습니다. 뭔가가 심각하다는 거를 강조할 때, 중대하다는 거를 강조할 때도 gravity, 이것도 써주세요. 자, gravity의 짝꿍은 어떠한 사건, 상황, situation 이것과 가장 친하니까 그걸로 정붙여 볼게요. I don't think you understand the gravity of the situation. 너가 지금 이 상황의 심각성을 잘 이해하고 있지 못하는 것 같아. I don't think you understand the gravity of the situation.
I don't think you get the gravity of the situation here.
여러분, 내가 심각성의 gravity 이걸 몰라주시면 갑자기 왜 중력을 얘기하는 거지? 이 상황에 중력이 있다고? 이렇게 딴소리 할 수 있으니까 정확히 알아주셔야 돼요.
I'm not sure you appreciate the gravity of the situation here.
자, 이 예문에선 I'm not sure you appreciate the gravity of the situation 이라고 나왔는데, 자, 그럼 여기에서 appreciate 이거는 고마워하다일까요? 당연히 아니죠. 여기에서 appreciate 이건 제대로 인지하다의 appreciate인데요. 여러분, 우리가 appreciate를 보면 당연히 고마워하다. 이거 우리 모두 다 알잖아요. Appreciate it, 고맙습니다. 고마워, 이거. 자, 우리 appreciate, 고마워하다는 다 알기 때문에 뭔가의 진가를 알아보다, 요 진가를 알아보다 appreciate 외우기로 했었는데 사실 진가를 알아본다는 게 뭔가의 가치를 제대로 인식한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appreciate, 제대로 인식하다라는 뜻도 있습니다. I'm not sure you appreciate the gravity of the situation. 이 상황의 심각성을 너가 지금 제대로 인지하고 있는 건지 확신이 안 선다. 즉, 너가 제대로 인지하고 있는 건지 잘 모르겠다는 거죠. I'm not sure. 결국에 이건 돌려 말하는 거니까.
Everyone around this table is fully aware of the gravity of the situation.
이 외에도 given the gravity of the situation, 이 사태의 심각성을 고려하여, 이 상황의 심각성을 감안하여 이렇게 given the를 쓸 수도 있는데 given the 같은 경우는 제가 다음에 영상으로 또 만들어 드릴 테니까 간단히만 짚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그래서 gravity, 이거를 중력이라고만 외우지 마시고요. 심각성, 요 뜻도 꼭 기억해 주세요. 그리고 당연히 여러분 아시겠지만 gravitate towards, 자연스럽게 뭐뭐로 끌리다, 마음이 가다, 이것도 외우기로 했어요. 내가 평소 건강식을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I tend to gravitate towards healthy food. I tend to gravitate towards 자석처럼 슝슝슝슝 끌릴 때 쓸 수 있다 그랬습니다. 세 번째, 집중하다. 여러분 집중하다라고 하면 focus가 생각나죠. 자, 그러면 뭔가를 정말 초초 집중, 진짜로 엄청나게 집중하고 있다는 거를 강조하고 싶을 때 그때 어떻게 쓰실 건가요? Really focus. 뭐 이것도 틀리지 않지만 저는 여러분이 laser focus 요거를 써주셨으면 좋겠어요. Laser focus, 이거는 비즈니스에서 엄청나게 자주 쓰이는 표현인데요. 그만큼 우리가 뭔가를 집중해서 하고 있다는 거를 강조하는 게 laser focus입니다. 근데 제가 늘 강조하지만 어떤 뜻의 정확한 뉘앙스를 파악하는데 영영사전만큼 좋은 건 없는 것 같아요. 어, 근데 제가 오늘 실어놓은 그 영영사전이 Urban Dictionary잖아요. 조금 캐주얼한 영영사전. 그렇다고 해서 이 laser focus가 슬랭인가 아니면 너무 캐주얼한 표현이 아닌가 이렇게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We have to be laser focused.
We've been laser focused.
이거 대통령, 그러니까 정치인이나 정말 보수적인 영어를 하시는 분들도 쓰는 표현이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시고 강조하고 싶을 때 laser focus 이거 써주세요. 자, 우리 focus도 그렇지만 laser focus가 쓸 수 있는 상황은 크게 두 가지가 있는 것 같아요. 첫 번째는 누군가에게 집중해줘 이렇게 얘기할 때, 두 번째는 제가 집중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강조해서 얘기하고 싶을 때 그때 쓰는 것 같은데요. 일단 첫 번째 케이스, 누군가에게 정말로 고도로 초초 집중해줘 라고 얘기할 때 그때 써보겠습니다. 정말 중요한 거래, deal일 때 I need you to be laser focused on this deal. 이 거래에다가 정말 초초 집중해줘. 눈에서 막 레이저가 나오는 것처럼 초초 집중, 거기만 바라보라는 거예요. 자, 그럼 내가, 우리가 집중하고 있다고 할 때 그때 laser focus 이거 써볼게요. I'm laser focused on getting this taken care of. 이거 처리하는데 정말 집중해서 하고 있어요. I'm laser focused on getting this taken care of.
We are laser focused on getting T P P finished.
또 we're laser focused on putting together a solid campaign strategy. Solid campaign strategy. 괜찮은 탄탄한 캠페인 전략을 준비하는 거에 있어서 정말로 엄청나게 집중해서 하고 있습니다. 그냥 focus를 쓰는 것보다 훨씬 더 강하게 다가와요. Laser focus.
We're absolutely laser focused on making sure that we've got a robust plan.
그래서 laser focus, 관심이나 노력 같은 거를 집중할 때 뭔가에 초점을 맞출 때 쓸 수 있고요. 우리 focus도 동사이자 명사로 쓸 수 있는 것처럼 laser focus 이것도 동사 또는 명사로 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일단 기본적으로 정보치기 쉬운 거는 동사이기 때문에 오늘 알려드린 이 동사 예문 꼭 기억해 주세요. 근데 이미 다 잘 쓰시고 계시겠지만 뭔가가 정말로 흥미롭다는 거를 강조할 때 very very interesting 말고 뭐 쓰기로 했어요? Fascinating, fascinating 요거 쓰기로 했었죠.
It's a fascinating field.
또 뭔가가 정말 대단하다는 거를 강조할 때 good, great 이게 당연히 맞지만 impressive, impressive work. 야, 정말 잘했다. 대단한데? 우리 impressive, impressive 요거 쓰기로 했었죠.
This is very impressive work.
그러니까 이런 기본적인 것들은 이미 다 여러분이 체화시켰다고 믿고 오늘 알려드린 요 세 가지 표현들까지 꼭 확실히 기억해 주세요. Native는 강조하는 거를 되게 좋아하는데 우리가 강조할 때마다 really, very 이 두 가지만 쓸 수 없잖아요. 또 오늘 알려드린 표현들은 진짜 알고 보면 정말 예쁜 표현들이고 근사한 표현들이니까 꼭 여러분이 정붙여 주셨으면 좋겠어요. 아무튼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기분 좋은 댓글 많이 부탁드릴게요. Bye guys!